음, 들어와, 들어와. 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고고. 영승 이 패 좆됐어. 자, 일단은 그래도 우리 팀 칠 승 십이 패, 영 승 사 패, 영 승 이 패. 좆됐는데? 왜 다 패밖에 없냐? 아, 렉 누구야, 씨. 왜 패밖에 없어? 승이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다 패밖에 없는데? 셋이가 심티 할지 알라나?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아, 게이트, 오케이. 일단 게이트 가자. 가자, 게이트. 일단 다 two gate 시작해. 후는 질러 뽑다가 나중에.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왜 일 안 해? 빨리 일해. 게이트 짓고 왜 서 있어? 빨리 일, 일해, 일해, 일해. 아, 렉, 씨. 반응 개느려. 짤짜리가 안 돼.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야, 상대 다 구드론인데, 야, 상대 다 구드론. 한판 귀신 텐데, 이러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야, 링 어디로 뛰는지 봐, 얘들아. 프로보. 집으로 오지 말고.
My life for Aiur.
확인 잘해, 확인 잘해, 확인 잘해. 나, 나 해, 셋이.
꺼줘. Hell, hell, hell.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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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Hell, hell, hell. Help me. 아, 사칼라, 씨발. 너무 많아. 스카우트 미친 염병하네. 힘들어 죽겠네. 어, 열두 시 쳐, 얘들아. 나, 그만. 난 너무 가난해서 막을게. 패키지를 빼도 돼. 십이고. 다시 뭐하냐? 왜 털, 왜 니가 털려? 아, 다 나한테 왔는데. 다시 개암이네? 십이고. 짤막이라고? 존나 털린 것 같은데? 짤막 맞아? 십이 빼자, 십이 빼자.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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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껴, 아껴, 아껴! 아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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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껴. 구 가자, 구 가자, 구 가자. 구 노성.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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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나 멀티, 나 멀티, 멀티. 야, 솔직히 쓰리칼라 막아줬으면 할만하잖아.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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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승부만 해. 유리, 유리 데스.
아, 스타는 안 뜨겠지? 배제, 배제, 없겠지. 어. 뭐 뜨겠어. 모포 조심. 게이드 봤어, 게이드 봤어, 게이드 봤어, 게이드 봤어, 게이드 봤어. 떨었어. 이겼어, 이겼어. 아니, 뭐해? 이거 죽었는데? 역시 비암인데?
Not enough mineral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Not enough minerals.
아, 커세요, 얘들아. 모으자, 모으자. 안, 안 되겠다. 지금 가면. 어, 천천히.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커세어 먼저 해야겠는데? 스카웃보다? 아닌가? 스카웃 그냥 가야 되나? 오엘 가자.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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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반응해, 반응해! 올링이야, 올링이야. 막으면 이겨. 올링이야, 올링, 올링. 할만해, 할만해. 셋이 다크 뽑을 수 있어? 오버 내가 잡아줄게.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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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어, 상황 괜찮아. 나쁘지 않아. 은근히 괜찮아. 오버 내가 오버 다 잡아줄게. 다크 섞어도 좋아. 오버 다 잡는 중. 소수가 아니네. 존나 많네요, 얘들아. 오는 거 막으면 돼. 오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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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크 찍어야 돼. Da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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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rk templar 찍어야 돼. Dark templar 찍어봐, Dark templar. 와! 그치, 잘했다. 오버 다 잡음. 멀티 먹어. 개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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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유리. 오버 다 잡으면 개유리. 어, 천천히 키우자, 덩어리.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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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더 좋아. 어, 뭐야, 키, 마우스 키보드 안 먹혀, 뭐야. 어, 먹힌다, 먹힌다. 어, 깜놀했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오!
The enemy.
씨발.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어, 존나 많은데? 잠깐만. 불리한 거 같은데? 유리한 거 아니야? 오케이, 좋아, 좋아. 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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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져. 아, 깃발 존나 세. 지져, 지져. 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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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져. 피가 왜 이렇게 안 차, 씨, 뭐야. 아까 왜 이렇게 많아, 뭐야. 뭐, 오락하냐? 아, 이거 반응 high로 바꿔놔서 너무 느려, 반응이. 폰이 잘 안 돼.
Upgrade complete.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Upgrade complete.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어, 뭐야. 아, 이사 왔구나. 어, 이사 오면서 포를 박아놨어, 나한테? <laughs> 지렸고. 미친 판단이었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Complete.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어, 뭐야, 빨무야? 뭐야, 뭐야, 뭐야. 빨무 하는데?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어, 나 probe 가둘 게 없네.
아무도 안 나갔어? 아, 옵저버가 나간 거구나. 근데 아홉 시 나갔네. 안 나갔네. 아, 다 황금어장. 지렸다, 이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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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존나 세, 지금.
We are under attack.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drop, drop, drop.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좋았다. 그래도, 아, 이 푸자전이 답이네, 스카웃은. 초반에 게이트로 좀 이득 좀 봐주면서 우리가 좀 유리하게 만들어 놓고, 스카웃. 괜찮은데? Overlord 킬러네, 스카웃이. 뭔가 타격감이 있는데, Corsair보다 좀 타격감이 있지 않아요? 좀 타격감이 있는데, Corsair 쓰는 거보다? 아, 좀 타격감 있어 보이는데, Corsair보다 이게.